오늘은 10월 23일, 날씨는 화창합니다. 폐차장 가는 날이라서 특별히 녹음을 한번 해보려고. 폐차장 콜들은 대부분 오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단가가 보통 다른 거보다는 기본적으로 1, 2만원 더 높죠. 왜? 왜냐하면은 빠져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웬만해서 폐차장 콜을 잡지 않는데 오늘 아침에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산에서 이천 가는 콜을 잡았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 금방 연락이 왔어요. 세종 경매장 가는 콜이 있다고. 근데 이미 콜을 잡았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죠. 이제는 가야 됩니다. 보통 폐차장 콜들은 맨 처음에 확인하는 것이 이제 서류, 등록증, 그 다음에 기어가 오토냐 수동이냐, 키가 몇 개냐, 휠이 어떠냐, 요 정도 확인을 해요. 사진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특별히 뭐 체크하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폐차장 가는 콜들은. 폐차장 콜은 부담은 덜한데 문제는 차량 상태입니다. 보통 차량들이 뭐 웬만하면 다 좋은데 그 중에서도 속색이는 게 많이 있어요. 일단 냉각수가 없는 게 많고 엔진 오일을 안 갈아주다 보니까 기아가 뻑뻑한 경우도 있고, 가다가 타이어도 뭐 어차피 폐차장 가는 거라서 안 갈아가고 좀 불안불안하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합쳐져 갖고 폐차장 콜들이 많이 서요. 그러다 보니까 폐차장 콜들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폐차장 콜들을 잡았을 경우 일단 먼저 차를 넘겨주시는 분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야지 나중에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온도 게이지를 잘 봐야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온도가 올라간다 그러면 이 냉각수 부족이거든요. 원래는 뭐 뚜껑 열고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뚜껑 열고 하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출발해서 보면은 온도 게이지 보면은 대충 아, 이 차는 그래도 냉각수는 있구나 없구나가 금방 판단이 되죠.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주유입니다. 주유. 폐차장 가는 콜들은 주유를 최저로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간당간당하게 갑니다. 요때는 좀 요령 있게 아, 기름이 많이 모자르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주유를 좀 넉넉하게 해서 가지, 안 그러면은 간당간당하면 불안불안합니다. 가다 또 서야 되는지 아니 가다 또 주유를 해야 되는 건지.
그래서 차량 문제와 주유 문제 때문에, 차량 문제, 주유 문제, 그 다음에 도착지 문제, 이 세 가지가 폐차장 콜들이 제일 싫어하는 이유 중에 주 요인이죠. 그 대신 근데 예전에는 폐차장 콜들이 단가가 되게 높았어요. 근데 요새 일들이 없어서 폐차장 콜들을 많이 잡아서 그런지 가격 단가가 엄청 떨어졌던데, 가실 때는 항상 조금 높은 단가로 가시는 게 나올 때 멘붕 안 오는 지름길입니다. 자, 이제 폐차장 가서 한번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폐차장 들어가는 길입니다. 보통 폐차장 들어가는 거 오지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길을 많이 들어가요. 아, 저기 폐차장이 보입니다. 이제 폐차장에서 걸어 나와 갖고 차를 타러 가야 되는데 많이 걸어야 될 것 같네요. 자, 폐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
자, 그쪽에 사무실이 없는 관계로 옆에 계신 분이 바로 인수인계를 하고, 인수인계 하신 분 사진도 찍고, 그리고 바로 출발합니다. 폐차장에 오시면은 이렇게 좀 오지예요. 외지라서 이 버스편 검색을 잘못하면은 이제 몇 시간 날리는 거 순식간입니다. 항상 이 오실 때는 버스편을 검색해 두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자, 폐차장에서 걸어 나오는데 <laughs> 대형차들이 정말 많네요. 정말 위험한 지역입니다. 이야. 자, 여기서 보시면 버스 지나갑니다. 저게 한 시간에 한 대씩 오는 버스입니다. 이런 지역은 버스가 자주 없기 때문에 평균 빠져나가려고 그러면은 기다리는데 1시간, 그 다음에 가는데 1시간, 어떤 데는 토탈 한 3시간은 잡아야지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폐차장 콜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